네, 안녕하세요. 처인원예종묘 대표 박기민입니다. 이제 어느덧 구월이 됐고, 구월이 되면 가장 많은 문의가 들어오는 게 역시 그라스에 대한 문의가 가장 많이 들어오거든요. 이미 아직 한국은 꽤 더운데도 불구하고 그라스에 대한 주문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처인원예종묘가 판매하고 있는 그라스에 대해서 설명도 드리고 할인 이벤트도 함께 진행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라스 같은 경우는 사실 사진이나 질감을 같이 느낄 수 있어야 좋기는 한데, 질감을 같이 느낄 수는 없으니까 사진으로 최대한 보완 설명을 잘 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는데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품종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품종과 그 이유를 상세하게 적어주신 분들 열 분을 총 선정을 해서 가장 마음에 든다고 꼽으셨던 그 품종을 선물로 드리는 행사까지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자리를 옮겨서 저희가 이번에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는 그라스 품종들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추천을 드릴 건 억새 중에 그린라이트라는 품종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린라이트로 많이 불리고 사실 정식 이름은 그라실리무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그린라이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억새 하면 전형적으로 떠올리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규모감이 크고 깃털 같은 꽃이 펴서 바람에 휘날리는 이런 모습을 연상하시기가 좋은데, 그런 전형적인 억새 또는 갈대의 모습이 바로 그라실리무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그라실리무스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억새를 다룰 때 약간 기준처럼 통하는 그런 품종이니까 관리도 편하고 병도 별로 없고, 여름에는 청량한 이파리, 그리고 가을에는 보라색 꽃, 그리고 겨울에는 흰색으로 변하는 꽃까지 계절에 따라 그 모습도 다양하기 때문에 그라스 정원을 처음 시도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추천을 드릴 수 있는 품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품종은 억새 중에 모닝라이트라는 품종입니다. 이 앞서 소개시켜드렸던 그린라이트와 더불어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억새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린라이트와 이제 그 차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차이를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그린라이트, 그라실리무스라고 하는 품종과 모닝라이트는 키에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키가 한 한 뼘에서 길면 두 뼘 정도 키 차이가 난다. 그러니까 그라실리무스가 한 이 미터까지 자란다면 모닝라이트 같은 경우는 한 일 미터 팔십에서 일 미터 칠십 사이 정도 자라는 게 가장 일반적인 특성이고, 그린라이트 같은 경우는 청량한 초록색 이파리가 강점이라면 모닝라이트 같은 경우는 잎에 흰 줄무늬가 들어서 잎에도 개성적인 관상가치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더욱더 적합한 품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어 이제 그라실리무스, 그린라이트 같은 경우는 꽃이 보라색에 가깝다면 이 모닝라이트 같은 경우는 약간 적갈색에 가까운데, 이게 사실은 떼어놓고 보면 사실 구분하기가 조금 어려운 점이 있는데 같이 있으면 꽃 색깔이 어느 정도 구분이 될 정도로 차이가 있으니까 이런 점까지 참고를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세 번째로 소개를 해드릴 품종은 파니쿰 중에 쉐넌도아라는 품종입니다. 파니쿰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는 꽃기장이라고 불리는 그런 식물인데 상대적으로 억새나 아니면 수크렁에 비해서는 인지도가 좀 낮은 편에 속하죠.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아하는 그라스의 분류 중 하나인데 그중 쉐넌도아 같은 경우는 키가 일 미터 오십 전후로 자라면서 이파리가 가을이 될수록 보라색 또는 붉은색으로 단풍이 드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억새 같은 분위기를 연출을 하고 싶으시면서도 상대적으로 키가 좀 작으면서 이파리에도 붉은 컬러가 들어가길 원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적합하다고 보이고, 이 파니쿰 역시 억새처럼 꽃이 피우게 되는데 억새꽃은 깃털을 연상시키는 꽃이 특징이라면 이 파니쿰 같은 경우는 안개꽃을 연상시키는 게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사실 두 개는 취향 차이니까 저희가 품종을 소개할 때 항상 사진과 영상을 함께 보여드리니까 직접 비교하셔서 취향에 맞는 걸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파니쿰 같은 경우는 쉐넌도아 뿐만 아니라 모든 품종이 화분에서도 전국 어디에서도 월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를 해드릴 품종은 스쿠아라는 품종입니다. 앞서 소개시켜드린 쉐넌도아 같은 경우는 일 미터 오십 정도 자라면서 수형이 직립하는 게 특징이라면 이 스쿠아 같은 경우는 이파리가 이렇게 떨어지는, 수양형으로 떨어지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고, 초봄에서 초여름까지는 청량한 초록색 이파리 컬러를 내다가 가을이 접어들수록 보라색 또는 적색으로 단풍 색깔이 서서히 드는 게 특징입니다. 꽃 역시 이제 약간 분홍색 또는 적색으로 안개꽃 모양으로 개화를 하는 게 특징이어서 쉐넌도아와 굉장히 유사한 점이 많다고 보시면 되는데, 쉐넌도아는 상대적으로 키가 좀 크고 직립을 한다면 이 스쿠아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키가 작고 그리고 이파리의 끝이 아치형으로 폭포처럼 떨어지는 형태니까 기호에 맞춰서 내 정원에 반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를 해드릴 품종은 수크렁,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강아지풀 같은 계열, 수크렁 계열의 레드 버튼이라는 품종입니다. 수크렁 중에 이미 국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편에 속하는 품종인데 무엇보다 꽃 색깔이 굉장히 붉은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초록색 이파리에 붉은색 꽃이 폈다가 날씨가 점차 점차 추워지면서 붉은색 꽃과 초록색 잎이 함께 황금색으로 변하는 그런 품종이라고 보시면 되고, 다른 수크렁과 마찬가지로 키가 일 미터 전후로 자라는 품종이기 때문에 낮은 울타리 역할을 한다거나 아니면 화분에 심어서도 굉장히 예쁘게 연출을 할 수 있는 품종입니다. 다만 레드버튼은 계열이 약간 다른 수크렁과는 달라서 월동에 약한 경향이 있기 때문에 남부 지방에서 심어야 제대로 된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를 해드릴 품종은 수크렁 중에 모우드리입니다. 일반적인 수크렁과 마찬가지로 키와 폭이 모두 일 미터 전후로 자라는 일반적인 수크렁인데, 이 모우드리의 가장 큰 특징은 강아지풀 같은 이 꽃이 굉장히 크면서 검은색 계열, 블랙의 컬러를 가지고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수크렁들이 화이트 컬러라 약간 좀 눈에 띄는 맛이 없다면 이 모우드리 같은 경우는 꽃의 색깔이 검은색이기 때문에 이 잎과 컬러의 대조가 상당히 훌륭하고 그래서 눈에 띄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파리도 굉장히 넓게 자라면서 폭포수처럼 아치형으로 떨어지는 형태로 자라기 때문에 일반적인 수크렁보다 약간 규모감, 풍성함을 주기에 훨씬 적합한 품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를 해드릴 건 수크렁 중에 하멜른이라는 품종입니다. 일반적인 수크렁보다도 굉장히 작게 자라는 편이어서 키와 폭이 한 육십 센티미터 전후로만 형성이 되는 그런 품종이라고 보시면 되고, 앞에 말씀드렸던 이 모우드리는 이파리가 넓고 쏟아지는 형태였다면 이 하멜른 같은 경우는 이파리가 굉장히 가늘고 빽빽하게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서 그 위로 작은 흰색 꽃들이 완전히 만개를 하게 되는데, 이 모우드리는 규모감 있는 연출을 하기가 좋다고 하면 이 하멜른은 굉장히 컴팩트하고 모던한 정원의 소재로 쓰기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퍼짐이 적은 대신에 수형이 굉장히 깔끔하고 작게 자라기 때문에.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수크렁 품종 두 개를 꼽자면 바로 이 모우드리와 하멜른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서로 용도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정원에 어떤 품종이 잘 어울릴지 고려를 해 보셔서 선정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를 시켜드릴 수크렁은 리틀 버니라는 품종입니다. 지금 국내에 유통되는 왜성 수크렁 중에 가장 널리 퍼진, 널리 사랑을 받고 있는 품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키가 최대 육십 센티미터 정도까지는 자라는데 이파리가 굉장히 작고 식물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규모감 자체가 별로 없습니다. 대신에 아주 낮고 퍼지고 앙증맞은 느낌이 강해서 확실한 왜성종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품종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작은 수크렁 같은 경우에는 암석원, 그러니까 암석을 소재로 만든 정원 같은 데에 석축 사이에 심는다거나 빈 곳을 메워준다거나, 또는 내가 만약에 가을에 예쁘게 또는 여름에 예쁘게 피는 포인트목, 뭐 예를 들어 백일홍이라든지 단풍이라든지 이렇게 조형이 잘 된 주인공 같은 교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그 주변으로 이런 왜성 수크렁, 리틀버니 같은 왜성 수크렁을 깔아주게 되면 이 포인트목도 돋보이면서 비어 보이는 하단부를 커버해주고 바람에 날리는 질감이라든지 아니면 수크렁 꽃이 가지고 있는 컬러감까지 함께 즐길 수 있어서 이 포인트목과 이 그라스의 관상 가치를 함께 동반 상승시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용도가 다양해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 고려를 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개를 해드릴 품종은 사초 중에 에버골드라는 품종입니다. 이 에버골드 같은 경우는 골드 계열의 사초 중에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 노란색 컬러와 초록색 컬러가 함께 드는데 이 노란색 컬러의 선명도도 굉장하고 초록색 컬러의 선명도도 굉장해서 대비 효과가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다른 골드 계열의 사초보다 훨씬 더 밝아 보이고 선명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골드 계열의 사초를 선택을 할 거라면 가장 골드빛이 잘 눈에 띄는 이 에버골드가 제일 좋은 품종이라고 보여지고요. 무엇보다 에버골드 같은 경우는 상록성을 약간 가지고 있는데 완전한 상록은 아니고 반상록성이거든요. 끝은 어느 정도 마르는데 잘라주는 것만 잘하면 겨울에도 완전히 진 모습이 아니라 어느 정도 생기 있는 모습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여러모로 활용도가 넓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에버골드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암석원에서 이 틈새를 메우는 소재로도 쓸 수 있고, 또는 정원의 다른 테마를 이어주는 낮은 울타리 역할이라든지 아니면 구분 역할을 해주기에도 굉장히 좋은 소재니까 한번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사초 중에 실버 셉터라는 품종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에버골드가 골드색이 가장 큰 장점이었다면 이 실버 셉터 같은 경우에는 은색 컬러의 테두리가 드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개 중에 이제 에버골드의 황금색을 좋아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지만 어쨌든 이 사초 계열 같은 경우는 메인으로 쓰는 것보다 보조적인 역할로 쓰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럴 때 에버골드처럼 진한 황금색이 들어가게 되면 상대적으로 조금 정신이 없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럼에도 약간 사초에도 포인트를 주고 싶은 분들에게는 너무 색깔이 강하지 않으면서도 은색 컬러가 은은하고 적당히 선명하게 잘 나와주기 때문에 너무 튀는 건 싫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개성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권해드릴 수 있는 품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를 해드릴 품종은 사초 중에 실크 타슬이라는 품종입니다. 이 품종 역시 이제 은색 줄무늬가 드는 게 가장 큰 특징인데, 다른 사초와 다른 건 이 실크 타슬 같은 경우는 이파리가 좀 더 가늘고 넓게 퍼지면서 전체적으로 약간 분수 모양을 연상을 시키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사초들이 오히려 컴팩트하고 단정한 맛에 경계나 석축에 많이 이용이 된다면 이 실크 타슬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퍼짐이 있는, 그러면서도 전체적으로 흐르는 수형을 형성을 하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잘 활용을 하면 내 정원의 개성도 더해주면서 질감까지 더해줄 수 있는 품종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실크타슬의 이미지를 잘 보시고, 아, 내 정원에 화려한 형형색색의 꽃을 넣는 것도 좋지만 컬러적으로는 튀지 않으면서 이렇게 질감을 자연스럽게 더할 수 있는 이런 품종들도 정원에서 오히려 가치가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한번 고려를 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새풀 중에 브라치트리차라는 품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새풀은 여러분들이 상대적으로 약간 모르실 수 있는, 그렇게 널리는 알려지지 않는 그라스의 한 분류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이 새풀 같은 경우는 키는 한 일 미터 좀 이상, 한 일 미터 이십에서 오십 사이 정도 자라는 품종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작은 억새의 느낌을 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가장 큰 차이는 꽃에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억새꽃은 깃털 모양의 꽃을 하고 있다면 새풀 같은 경우는 깃털 같으면서도 전체적으로 화형 자체가 불꽃 모양을 연상을 시키기 때문에 오히려 꽃만 두고 본다면 조금 더 꽃다운 느낌을 주는 게 바로 이 새풀의 꽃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중에 브라치트리차 같은 경우는 흰색과 분홍색이 약간 섞인 형태로 개화를 하는데, 억새나 아니면 수크렁의 꽃과는 다르게 굉장히 부드럽고 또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해 주니까 잘 참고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를 해드릴 건 새풀 중에 오버댐이라는 품종입니다. 키는 역시 한 일 미터 이십에서 삼십 전후로 자라는데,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새풀이 바로 이 오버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히려 브라치트리차보다 꽃의 크기가 작아서 어, 꽃만 보면 왜 브라치트리차가 아니라 오버댐을 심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오버댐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수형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게 연출이 됩니다. 대부분의 새풀이 약간 잎이 넓고 늘어지는 형태로 형성이 된다면 이 오버댐 같은 경우는 상당히 빳빳하게 꽃대와 잎이 모두 직립을 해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정원에 자갈을 깔았을 때 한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오십 센티미터 간격 사이로 드문드문 그라스를 심어주게 되면 오히려 퍼지는 것보다 좀 좁게 자라면서 단정한 수형을 심어줘야 훨씬 더 매끈하고 정돈된 느낌을 주기 마련인데, 그런 용도로 그라스를 심어야 한다면 이 오버댐이 굉장히 좋은 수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규모감은 좀 부족할지는 몰라도 오히려 모던하고 깔끔하게 약간 공간을 두고 식재를 했을 때는 그 매력이 훨씬 더 빛을 발하는 품종이니까 잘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를 시켜드릴 품종은 털수염풀입니다. 털수염풀 또는 학명으로는 스티파 아니면 포니테일, 우리나라 말로 얘기를 하면 말꼬리 정도로도 많이 불리는 그런 종류인데, 이 털수염풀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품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라스 정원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미 잘 알고 계실 만한 그런 품종이죠. 왜냐하면 이 특유의 복실복실한 이 질감이 대단해서 말꼬리란 이름이 붙었을 정도로 굉장히 특이한 미관을 연출합니다. 다른 그라스들은 흉내를 낼 수 없는 독특한 미관을 연출을 하기 때문에 여전히 이 털수염풀이 국내에 도입된 지가 상당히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신품종 그라스들이 대체를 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굉장히 개성도 출중하고 예쁜데 단 하나의 단점은 과습이 심한 곳에서는 식물이 썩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효과를 보시기 위해서는 충분히 배수가 잘 되고 또 습이 없는데 그리고 통풍이 충분히 확보되는데 심어주셔야 하자가 나지 않는다는 점까지 함께 새겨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를 해드릴 품종은 은사초입니다. 이 은사초도 역시 우리나라에서 재배된 역사가 그리고 활용된 역사가 굉장히 긴 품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이파리의 색깔이 은청색이 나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근데 착각을 하지 말으셔야 될 건 일반적으로 은사초라고 이름을 부르다 보니까 제가 앞서 소개를 시켜드린 에버골드 같은 품종이 있는 사초랑 혼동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 사초는 학명적으로는 카렉스고 은사초는 페스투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다른 품종인데 크는 성장 형태가 사초랑 유사하다 보니까 은사초라는 이름이 붙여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은사초 역시 다른 어떤 그라스도 은청색 계열을 내는 그라스는 없기 때문에 이 특유의 컬러에서 가장 큰 장점을, 개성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이제 아쉬운 점은 햇빛이 너무 강한 곳이라던가 습이 너무 강한 데서는 식물이 좀 하자가 나는 경우가 더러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햇빛이 조금 약하고 배수나 통풍이 아주 우수한 데서 심어줘야 그 색감의 진가를 제대로 느끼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를 해드릴 품종은 안드로포곤 중에 블루 헤븐이라는 품종입니다. 이 안드로포곤 자체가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그라스 중에 가장 아마 생소할 텐데, 우리나라에서는 쇠풀이라고 많이 불리는 그런 식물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파리의 색깔이 기본적으로 단풍이 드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이 블루 헤븐 같은 경우는 이파리 색깔이 파란색, 청색과 은색이 약간 섞여서 나는 방식으로 이파리가 나왔다가 바람이 차가워질수록 점차 붉게 그리고 노랗게 변하는 게 큰 특징이고, 꽃 같은 경우도 굉장히 규모감이 있는 꽃이라기보다 작은 깃털이 빼곡하게 달리는 게 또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앞서 소개시켜드린 이 은사초가 키가 낮고 은청색이 드는 게 특징이었다면, 이 블루헤븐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은사초만큼 푸른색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푸른 질감을 낼 수 있으면서도 규모감이 있게 키가 일 미터 이십에서 일 미터 삼십 전후로 자라주기 때문에 오히려 규모감이 있는 은청색을 연출을 하기에 상당히 좋은 품종이라고 보이고요. 이 은사초 같은 경우는 너무 강한 햇빛, 그리고 대부분의 은청색 계열의 야생화들이 너무 강한 햇빛에는 타거나 썩는 그런 문제가 있었다면 블루헤븐 같은 경우는 양지에서도 파란빛을 잘 유지를 해주기 때문에 이 역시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올해 가을에 판매하는 그라스 품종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은 더 많은 품종들이 있는데 그 중에 여러분들에게 가장 권해드릴 수 있는 품종들만 골라서 먼저 소개를 해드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댓글 이벤트도 함께 진행 중이고 할인 판매도 함께 진행 중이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